이렇게 다니면은 스프링이 금방 끊어져 버리잖아. 일 톤 화물 차량에서 흔히 고장나는 부싱 고무 마모 현상입니다. 포터 판스프링 끊어짐 예방법. 라고.
비틀어지고, 예, 비틀어지면서 더군다나
예. 충격 흡수를 못하니까. 이거 따로 나오는 거잖아요. 이 이 번은. 그러죠? 종종 하는 수리 작업인데 그 전에 고무만 갈았다면 스프링까지는 끊어지지 않았을 겁니다. 고장을 키워서 하는 상황입니다. 그래도 다행히 낱개 부품이 나와서 고장난 부분만 수리를 하고 있습니다. 사전 예방 정비로 큰 고장을 막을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끊어져 없어진 판스프링 조각은 도로 위 어딘가로 날아갔을 겁니다. 고무가 이렇게 완전히 닳아져 버렸네. 수리가 끝나가고 있습니다. 판스프링 끊어짐 고장은 도로 위의 안전과도 연관이 많다는 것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